여러분, 방금 컴퓨터를 켜고 콜옵을 시작해서 첫 게임을 마쳤는데 손이 미처 풀리기도 전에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로 스코어보드를 뚫어버린 여러분의 점수를 보신 적이 있지 않나요? 그 이유는 바로 SBMM Skill Based Matchmaking 시스템은 콜옵뿐만 아니라 여러 게임에서 사용하는 로비 매칭 시스템입니다. Skill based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플레이어들의 능력치에 따라서 비슷한 수준의 유저들이 한 로비에 모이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 많은 유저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에스비엠엠이 킬 데스에 좌우된다는 믿음입니다. 그래서 간혹 보면 킬 데스 일 인 유저의 로비, 삼 인 로비, 칠 인 로비 등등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글이나 영상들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. 킬 데스보다는 정확도, 점수, 피해량과 오히려 연관이 더 높습니다. 즉 스코어보드 어디에 여러분이 위치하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으며 애초에 게임을 켜면 첫 판부터 누적해서 SBMM 시스템이 작동하므로 여러분의 프로필에 기록되어 있는 킬 데스와 점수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사실 아무 상관이 없지는 않고 콜옵을 켜고 첫 게임에 어떤 로비가 잡힐지 정도의 약간의 영향을 주는 걸로 판단됩니다. 에스비엠엠의 작동 방식에 대해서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콜옵을 켜고 처음 방을 잡았을 때의 에스비엠엠은 조금 느슨한 편입니다. 왕초보, 초보, 중수 이상의 범위에서 작동하는데 그러다 보니 초보나 중수분들은 에스비엠엠이 어느 정도 느슨한지 잘 느끼지 못하지만 꾸준히 에프피에스를 즐기며 어느 수준 이상으로 훈련된 분들이라면 첫 게임은 아무리 높아도 중수 이상의 로비가 잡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초반에 물어본 것처럼 손이 풀리기도 전에 양학을 하게 되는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. 첫 게임은 이렇지만 게임을 계속하게 되면 조금 더 엄격한 에스비엠엠이 작동하면서 로비가 왕초보, 초보, 중수, 중수 이상, 고수, 쌉고수 정도로 세분화됩니다. 잘하는 사람들은 두세 판 정도면 이미 작동하기 시작하며 잘 못하시더라도 다섯 판 전후면 서서히 작동하기 시작할 것입니다. 사실 잘 못했을 때의 데이터를 저는 가지고 있질 않아서 추측이긴 합니다. 그리고 이 에스비엠엠은 초기화가 가능합니다. 이게 초기화가 되지 않는다면 에스비엠엠을 올려놓고 며칠이 지나 다시 접속해도 높은 수준의 유저들을 바로 만나겠죠? 하지만 그렇지 않으며 초기화하는 방법은 접속 종료 후 재접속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고 종료 후 바로 재접속한다고 초기화되지는 않고 접속 종료 후 최소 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는 지나야 초기화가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에스비엠엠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재미없었어도 잊지 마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씨와이였습니다.